직장 다니면서 시험 합격하기가 쉽지 않아요. 혼자 공부하면 물어볼 데도 없고 에듀윌 유료 회원은 평일 야간에도 심지어 주말에도 밀착 관리를 해주니까 의지가 많이 됐어요. 에듀윌은 합격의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일 번이 허가고 이 번이 협의고 삼 번이 신고라고 써 있을 거야 지금. 아, 번호가 잘못됐나? 아, 이 번이 허가고 삼 번이 협의고 사 번이 신고잖아요 지금. 그럼 이게 전용하는 방법이 몇 개 있어요 지금? 세 개 있어요. 그 중에 개인이 하는 방법은 일 번하고 사 번이죠. 행정청이 하는 방법은 협의입니다. 그렇지, 그렇게 하시면 돼. 자, 그러면 허가부터 갈게요. 이 번. 자, 농지를 전용하려는 자는 다음에 해당되는 경우 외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밑줄 누구한테 허가받으래요? 농장한테 받는 거예요. 굉장히 허가받기 어렵겠지. 그만큼 허가는 거의 못하게 막아놓는다고 보시면 돼. 왜? 농지는 농지법 자체가 보존하려고 만든 거기 때문에 개발에서는 엄격하게 규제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허가권자가 농장이 돼버려요 여기는. 그래서 자, 농장한테 허가를 받는데 이분이 자, 농지가 이렇게 있었어요. 이걸 싹 밀어버리고 아파트 짓겠대. 그러면 허가 받는 거야. 누구한테 가서? 네, 농장한테 받는데 자, 박스 안에 있는 경우는 허가를 안 받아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그 위에 있는 거 보세요. 농지를 전용하려는 자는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로 외에는 이렇게 써 있지. 그럼 다음에 해당되는 경우 외에는 허가를 받으라는 얘기는 박스 안에 일 번, 이 번, 삼 번 묶어요. 자, 묶어서 써놓고 공부하는 게 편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그 세 가지 경우는 허가를 받아요, 안 받아요? 허가 받을 필요 없는 경우 이렇게 써놔. 요게 나오는 거예요, 시험에. 그러면 그, 그, 그걸 분석을 해야지 이제. 아, 과연 원래 전용할 때는 허가 받는 게 맞지만 왜 세 가지 경우는 허가 받을 필요 없다고 할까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를 자, 그럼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자, 일 번이 뭐냐면 다른 법률에 따라 농지 전용 허가가 의제의 동그라미. 자, 의제가 되는 협의를 거쳐 농지를 전용한대. 이게 어떤 얘기인지 아셔야 돼. 어떤 얘기인지 알면 되게 쉬워져. 자, 보세요. 예를 들어 설명드릴까요, 제가? 자, 여기 농지가 있어요, 농지가. 자, 농지가 있는데 이걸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갑돌이야. 갑돌이가 농지를 전용해서 여기다가 십 층짜리 업무시설을 지으려고 그래. 자, 십 층짜리 업무시설을 건축하고 싶어.
자, 이렇게 합니다. 자, 십 층짜리, 십 층짜리 업무시설을 건축하려고 한다면 일단 이 사람은 농지를, 농지 상태에서는 그대로 건물 못 짓죠. 뭐 해야 돼요? 자, 농지를 전용해야 돼. 전용 허가 받아야 돼. 허가 받아야 돼. 자, 그리고 건축물을 건축할 때는 건축법이 적용되니까 건축허가도 받아야 되겠죠. 허가 몇 번 받아야 돼요? 두 번 받아야지. 일단 전용을 먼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건축물을 올리려면 건축법이 적용되니까 건축허가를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공법은 개인이 하나의 행위를 하는데, 자, 허가를 두 번 받으라고 절대 안 해. 궁극적으로 이 사람이 하는 행위가 건축물을 건축하는 행위를 하는 거거든. 그러면 하나만 허가를 받으면 돼. 하나만. 그럼 나머지 하나 허가는 받은 걸로 본다. 의지를 시켜줘요. 그럼 여러분 빨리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 사람은 농지 전용 허가를 받으면 될까요? 아니면 건축 허가를 받으면 될까요? 자, 선택은 확률은 오십 퍼센트야. 어. 자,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한다. 그럼 건축 허가를 받은 걸로 본다. 이렇게 의제가 될까? 아니면 반대로 건축 허가를 먼저 받으면 농지 전용 허가 받은 걸로 볼까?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아, 건축법은 몇 문제 나오지? 일곱 문제. 농지법 몇 문제 나와? 그럼 뭘 먼저 받아야 돼? 건축허가 받으면 건축법에 나와요. 건축허가 받으면 농지 전용허가 받은 걸로 본다. 이렇게 의제가 되는 거야. 일 번이 그 얘기야. 그럼 이 사람은 건축허가만 받으면 농지 전용허가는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 왜? 받은 걸로 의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두 글자로 뭐라 그래? 의제라 그러는 거야. 의제. 다른 법이잖아. 이거 다른 법 건축법에서 건축허가 받았잖아. 그러면 허가 받는 순간, 건축허가 받는 순간 농지법에 따른 농지 전용허가는 안 받아도 받은 걸로 본다는 얘기예요. 그걸 두 글자로 의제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의제가 됐기 때문에 개인이 가서 또 전용허가 받을 필요는 없잖아. 농지 전용허가. 그러니까 일 번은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 무슨 말인지. 자, 두 번째는 자, 국계법에 따른 도시지역 또는 도시지역 또는 자, 계획관리지역에 있는 자, 농지로서 자, 밑줄 그어요. 뭘 거쳤대요? 농지 전용 협의를 거쳤다. 뒤에는 읽지 말고. 전용 협의를 거쳤대. 누가 전용 협의를 거쳤지? 자, 요거 제가 말씀 아까 드린 것 같은데 보세요. 자, A라고 하는 지역에 주상공을 지정한대. 주상공. 자, 용도지역을 주상공을 지정해요. 근데 주상공이면 개발지역이에요? 용도지역이 보전지역이에요? 개발하겠다고 주거지역을 지정하거나 상업지역을 지정하거나 공업지역을 지정하는 거예요. 근데 해당 농지에 뭐가 있대요? 농지가 있으면 여기는 지정권자인 국장이나 또는 지자체장들은 권한이 본인이 없잖아, 없잖아요. 그러면 농장하고 사전에 뭘 해야 돼? 협의를 해야지. 그 협의를 거쳤어요? 안 거쳤어요? 농장이 전용해도 좋다고 협의를 해준 거지. 그럼 이건 협의를 거친 농지잖아.
다른 건 손댈 거 없어. 협의를 거쳤어. 지금 농장이 오케이 한 거야 지금. 전용해도 좋다고 오케이 해준 농지에 대해서 개인이 가서 허가를 또 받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 얘기입니다. 그럼 두 번째는 뭘 거친 농지요? 농지 전용 협의를 거쳤으니까 개인이 가서 허가 또 받을 필요 없다고 대답하시면 돼. 일 번은 뭐가 됐고 의제가 됐고, 이 번은 협의를 거쳤고, 삼 번은 신고를 한 거야. 뭘 어려워요? 쉽잖아. 신고하면 허가받으라고 또 얘기 안, 안 하죠. 신고하면 허가받은 걸로 보기 때문에 농지 전용 신고한 사람도 허가받을 필요 없어. 그럼 결론은 아주 간단해. 이게 세 가지 경우인데, 첫 번째는 뭐가 되는 경우? 의제. 두 번째는 협의를 거친 경우, 세 번째는 신고한 경우는 개인이 가서 별도로 전용허가 또 받아야 안 받아요? 받을 필요 없다. 그렇게 정리하시는 거야. 잘 나오는 것들입니다. 세 가지. 자, 그리고 삼 번은 농지전용 협의인데 좀 해드렸으니까. 자, 주무부 장관이나 지자체장. 자, 그럼 주무부 장관이나, 장관이나 지방자치단체장은 다음에 해당하면 대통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자, 농림축산식품부 장관과 미리 전용에 관한 협의를 해야 한다고 써있고, 일 번은 아까 말씀드린 거죠. 보세요. 국계법에 따른 도시지역의 세, 세 글자 밑줄 주상공. 자, 주상공을 지정한대요. 거기까지만 하시고 뒤에는 가지 말고. 근데 그 예정지 안에 맨 끝에 줄에 뭐가 포함되어 있대? 농지가 포함되어 있다고 맨 끝에 써 있잖아. 아, 쉽게 말하면 쉽게 들어가셔야 되고. 자, 아까 말씀드린 거요. 여기 뭘 지정한다고요? 용도지역을 지정하는 거예요. 지금 주상공으로. 지정하고자 하는 지역에 뭐가 포함되어 있대? 농지. 그러면 거기 있는 주무부 장관은 국장을 말하는 거지. 예를 들면 용도지역 지정권자는 국장이니까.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주무부 장관이 됐건 지자체장이 됐건 농지에 대한 권한이 없다는 뜻이야. 그럼 권한이 있는 자한테 와서 이거 전용해도 됩니까? 라고 물어봐야 되겠죠. 그게 협의 아니겠습니까? 그럼 농지에 대한 권한은 누가 갖고 있어요? 농장이 갖고 있으니까 협의를 누구하고 해야 돼요? 맞잖아 지금. 노, 그러면 농장과 협의를 했어. 농장이 협의를 해줬어. 그럼 농장이 전용해도 좋다라고 협의 끝난 거죠. 그런 농지잖아. 그럼 이 농지를 개인이 가서 취득할 때는 전용허가 또 받아 안 받아? 안 받는다고 바로 위에서 말씀드린 거야. 전용협의를 거친 농지는 전용허가 대상이 아니야. 왜? 협의를 이미 끝냈기 때문에. 그 얘기입니다. 전용협의는 그 정도만 보시고 나머지는 보지 마시고요. 자, 사 번에다 별표하세요. 오른쪽. 여기는 신고가 제일 중요해요. 신고. 자, 그럼 개인이 농지를 전용할 때는 뭘 받는 경우가 있었죠? 아까? 허가 받는 경우는 배웠죠? 자, 그리고 허가도 있지만 뭐도 있어? 신고가 있는데 허가하고 신고의 차이는 농지를 전용해서 농업인용 주택을 짓겠대.
농업인들이 직접 사용하는 그 시설로 전용할 수도 있죠. 그때는 신고야 다. 다시 말하면 농업인과 관련된 시설로 전용할 때는 신고고, 관련이 없는 시설로 전용할 때는 무조건 허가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는 농지를 전용해서 아파트를 대규모 천세대 아파트 짓겠대. 이거는 허가예요, 신고예요? 허가지. 그리고 농지를 전용해서 여기다 어린이놀이터 같은 거 짓겠대. 마을회관 같은 거 짓겠대. 농업인들이 생활할 시설들을 설치한다는 거야. 그럴 때는 허가할까 신고할까? 신고. 농업인용 주택 짓겠대. 그것도 신고죠. 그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신고를 누구한테 합니까? 그러면 농장한테 합니다. 그러면 안 되고 세 명, 시장, 군수, 구청장 밑줄. 자, 그래서 농지를 다음에 해당되는 시설 부지로 전용하려는 자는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신고해야 한다. 그 박스 안에 보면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개가 있거든요. 그 여러분들 그거 외우지 마세요. 농업인과 관련된 시설이에요. 그거 매치하면 돼 가서 농업인용 주택 짓겠대. 두 번째는 자, 농축산업용 시설로 전용한대. 삼 번은 유통가공시설로 설치한대. 전부 다 농, 우리가 농업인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아, 있지. 있는 시설에 다. 앞에 농자가 다 들어가 있네. 그냥 쉽게 말하면 농농농이 있잖아. 앞에 농자 다 있지 않나 지금? 농업인과 관련된 시설이라는 뜻이야. 자, 이런 시설은 규제를 강화할까요, 완화할까? 완화해서 허가 대상이에요, 신고 대상이에요? 신고만 하면 허가받은 걸로 봐주는 거야. 그래서 허가하고 신고의 구별을 하셔야 돼. 농업인과 관련돼 있으면 신고, 관련이 없으면 허가, 이렇게 하는 거야. 전용은 이건 개인이 갈 땐 두 가지 방법이죠. 그래서 허가받는 경우도 있고 신고하는 경우도 있지만 행정청이 이 농지를 개발해야 되겠어. 그럴 때는 허가나 신고를 받는 게 아니라 협의를 하는 거다. 개념을 딱 세 개를 잡아놓으시면 되는 거야. 정리해 놓으시고. 자, 오 번에 가면 농지보전부담금이 있는데, 자, 농지보전부담금은 일 번 하나 정도만 보시면 돼. 자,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자, 농지보전부담금은 하나의 지문으로 나올 수 있어. 여기 보세요. 갑돌이가요. 보세요. 여기 갑돌이가 농지를 갖고 있다. 이 농지를 전용한대요. 자, 전용이라고 하는 건 농지를 농지가 아닌 다른 목적으로 사용돼, 사용하는 게 전용 맞죠? 그럼 농지가 사라져요? 그냥 그대로 남아있어. 아니, 전용하게 되면 싹 사라지고 아파트 짓는 거잖아. 그러니까 농지가 그만큼 없어지는 거야, 전용하게 되면. 자, 거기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를 짓다든가 건물을 짓는 거기 때문에, 자, 전용을 많이 하면 그만큼 농지가 사라져. 그럼 보세요. 이, 자, 농지를 전용하는 자는 농지를 없애는 거예요, 그만큼. 그러면 행정청 입장에서 보면, 자, 요 분한테 돈을 받아서 새로운 농지를 조성할 때 필요한 간척을 한다, 이런 새로운 지역을 농지로 개발한다 라고 할 때 돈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필요하잖아. 그때 전용하는 자한테 돈을 받아서 새로운 농지를 조성하는 데 쓰겠다는 뜻이야. 이때 전용하는 자한테 돈을 부과하거든. 그때 부과하는 돈의 이름이야. 그걸 뭐라 그래요?
이름만 알고 있으면 돼. 농지 보전 부담금이라 그래, 이거를. 그럼 결국은 농지 보전 부담금은 부과 대상이 누굴까? 부과 대상이, 납부 대상이 누굴까? 뭐 하는 자? 전용하는 자야. 그래서 밑에 박스 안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써있죠? 전부 다 싹 다 묶어 그냥. 하나씩 하지 말고. 뭐 하는 자? 전용하려는 자야. 그래서 자, 다음에 해당하는 자가 바로 농지를 전용하려는 자를 말합니다. 농지의 보전관리 조성을 위한 부담금을 농지관리기금을 운영하는, 운영관리하는 자에게 납, 납입해야 된다. 이게 부과 대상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농지 보전부담금은 농지를 뭐하는 자? 전용하는 자에게 부과한다. 그때 부과하는 돈의 이름이 농지보전부담금입니다. 라고 하시면 돼. 자, 그럼 이 번 가면 사전납입이 있는데 보세요. 자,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나 시장군수구청장은 농지 전용 허가 또는 전용 신고 수리를 하려는 때는 농지 보전부담금의 전분의 일부를 자, 밑줄 미리 납부하게 해야 한다고 써있죠. 그러면 이건 허가 내주고 돈 내, 자, 돈 내세요가 아니라 허가를 내줄 테니까 돈을 미리 내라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 안정적이잖아. 허가 다 내줬는데 나중에 돈 안 내면 어떡할 거냐 이런 얘기지. 그래서 전용 허가를 해주거나 신고 수리하기 전에 미리 돈 내고 오세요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래서 사전에 납부시킨다는 얘기고요. 그걸 사전납입이라고 하고요. 자, 삼 번하고 사 번 보지 마시고 마지막 다음 장 가서 자, 오 번에서 체크해드린 것만 보세요. 감면의 동그라미. 자, 요게 이제 뭐냐면 감면 옆에다 하나 써놓을까요? 여러분들 면제는 없어요 여기서. 자, 농지보전부담은 면, 농지보전부담은 면제 사유가 없어요. 감면 사유밖에 없어. 그 여러분 면제랑 감면은 같아요, 달라요? 완벽하게 다르죠? 그럼 농지보전부담금은 일단 보세요. 국가가 나오고 지자체가 나와. 국가나 지자체가 나와. 그렇다 하더라도 면제된다라고 나오면 X야. 무슨 사유다? 감면이야. 감면. 그래서 보시면 자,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다음에 해당하면 농지보전부담금을 뭐 할 수 있다? 감면. 이거를 면제할 수 있다라고 하면 X라는 얘기지. 여기는 면제 사유가 없음 그래야 돼. 아예 정리하셔야 돼. 이게 함정에 빠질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체크 안 하시면. 자, 일 번이면 기억 하나만 밑줄 그시면 돼요. 자, 누가 나와요? 국가하고 지자체가 자, 공용 목적이나 공공용 목적으로 농지를 전용한대. 아, 그럼 만능이잖아 원래. 그럼 면제 그러면 동그라미 치고 다닌단 말이야. X. 면제가 아니라 무슨 사유다? 감면 사유라고 하셔야 돼. 요거 조심해야 돼요. 기억봐. 거기. 나머지는 여러분 읽어보시면 아는, 아는 거예요. 디귿 가면 농지 전용 신고 대상 시설 등을 설치하기 위해서 전용한대. 그러니까 여러분 농지 전용 신고 대상 시설이면 누구와 관련된 시설입니까?
농업인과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 시설로 전용하는 거죠. 그때도 자, 감면 사유가 됩니다. 근데 여기에 큰 논점은 기억이 논점이지. 여기에 함정은 기억이 있지. 그러면 농지보전부담금은 특징이 자, 면제가 있다 없다? 없다. 무슨 사유밖에 없다? 감면. 국가라더라도 감면 사유 맞지요? 예, 됐습니다. 그 정도만 정리하시고 마무리하시면 돼요. 자, 오른쪽에 확인 문제 마무리하고 끝낼게요. 자, 삼백삼십칠 페이지 가면 자, 오늘 한 거니까 따끈따끈한 거니까 여러분이 대답을 하시면 돼요. 자, 일 번. 인삼의 재배지로 계속해서 이용되는 기간이 사 년인 지목이 전인 토지는 농지에 해당한다. 맞죠? 지목이 전이죠. 기간 상관없잖아. 일 년이 되건 이 년이 되건 상관없이 지목이 전답 과선일 때는 어때요? 무조건 농지로 본다 그랬잖아. 농지에 해당이 되는 거고. 자, 이 번. 상수에 의해서 취득, 자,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 자기의 농업계에 이용하지 아니하면 농지를 소유할 수 없다. 상속은 만능이잖아요. 자, 그러면 상속에 의해서 취득한 경우는 자기의 농업계에 이용하지 아니할지라도 농지를 자, 소유할 수 있고요. 없다가 아니라 있다로 하셔야 되겠지. 자, 삼 번은 팔 년 이상 동그라미 이농. 자, 그러면 소유상한제 적용됩니까?